약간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 저희가 어, 롤릿 대회 규정을 알려드릴 텐데요. 롤릿은 칠 세, 팔 세 대상으로 경기가 이루어지는 게임입니다. 지금 이게 네 명이서 진행이 되는 상태로 게임이 세팅이 된 거고요. 네 명이서 진행될 경우에는 어, 각 게임자는 공을 열여섯 개씩 사용을 하게 되고, 어, 연습하실 때 세 명이서 진행이 되게 되면 공을 스물한 개씩만 사용을 하고 남은 하나는 아이들이 선택하지 않는 색상 중에 하나 선택하여 여기에 끼워 놓은 상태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 이렇게 공 네 개가 들어가 있는 상태이고요. 이 놓는 방법이 게임판을 넓게 보시면 이쪽에 빨간색 볼이 있어요. 그러면 이쪽에 앉은 빨간색 선택한 게임자는 자기를 기준으로 했을 때 오른쪽에 빨간색 볼을 놓게 하면 되고, 이쪽에 있는 초록색 게임자는 자신을 기준으로 하여 초록색, 그렇게 해서 파란색을 이렇게 오른쪽, 노란색도 이렇게 오른쪽, 이렇게 기본 <clears throat> 세팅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네 명이서 게임을 진행을 한번 해볼 건데요. 어, 아이들이 자신의 색깔로 다른 색깔 공을 포위해서 그 포위한 공의 색깔을 바꾸게 하면 다른 볼까지 함께 건드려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저희가 대회 예선과 본선에서 봉, 볼의 색깔을 바꾸는 것은 심판 선생님께서 대신해 주실 거예요. 그러면 이 게임은 가위바위보를 해서 가장 먼저 이기는 아이가 가장 먼저 시작할지 또는 가장 나중에 시작할지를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가위바위보에서 해볼게요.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clears throat> 그럼 저는 맨 마지막에 하는 걸로. 이 경우에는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노란색 게임자가 놓았기 때문에 이때 그럼 아이들이 선생님 저 이거 바꿔주세요 이렇게 말을 할 거예요. 그럼 그때 심판 선생님께서 이 볼을 노란색과 노란색으로 포위당했기 때문에 노란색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 빨간색 볼을 갖고 있는 게임자는 지금은 자기 공 색깔이 없게 되겠죠. 그 다음 <clears throat> 파란색, 파란색과 파란색 사이에 있는 세로 방향 파란색, 초록색 게임자는 이렇게 놓아서 대각선 방향의 시작점과 끝점이 초록색으로 일치되었기 때문에 이 공이 초록색으로 변경됩니다.
그리고 지금 빨간색 게임자는 볼을 놓을 차례인데 자신의 빨간색 볼이 없어요. 이 경우에는 아무렇게나 이렇게 뭐 멀리 떨어진 곳에 놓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놓여져 있는 볼들 근처에 한 칸씩 떨어져 있는 곳, 예를 들면 이 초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위아래 그리고 이 대각선 방향으로 한 칸, 이 파란색 같은 경우에는 이쪽, 이쪽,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놓여져 있는 공과 인접한 곳에만 놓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빨간색 공 게임자는 이렇게 끼워놓고 자신의 차례가 끝나게 됩니다. 노란색 게임자는 끝점과 시작점 이렇게 변경이 되고요. 파란색 게임자는 지금 이 양쪽에서 포위하는 공 색깔이 두 가지 색깔이기 때문에 이 초록과 노랑을 모두 파랑으로 바뀌게 됩니다. 초록색 게임자는 이렇게 이렇게 놓았지만 지금 이 게임자는 가로, 세로 그리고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자신의 색깔 볼로 포위되는 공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색깔을 변경할 수 없게 됩니다. 빨간색 게임자는 이렇게 놓아서 아까 놓았던 공과 지금 새로 놓은 사이의 공 두 개를 빨간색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노랑, 이렇게 파랑. 이 경우에 파랑은 지금 이 볼을 기준으로 가로, 세로, 대각선을 모두 보았을 때 이쪽 방향은 빨간색이 파란색 사이에 끼어 있기 때문에 변경. 그리고 또한 이쪽 파란색 볼과 대각선 방향의 파란색 볼 사이에 빨강이 끼어져 있기 때문에 두 방향 모두 다 볼 색깔을 파랑으로 바꿀 수 있는데요. 이때도 만약 아이 스스로 어, 두 방향을 다 인지하여서 선생님 이거 두 개 바꿔주세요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심판 선생님께서 두 방향 모두 색깔을 바꿔주시면 되지만, 아이가 만약에 뭐 한쪽 방향, 뭐 대각선이 됐든 이 세로 방향이 됐든 한쪽 방향만 인지를 하고 선생님 이쪽만 바꿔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다른 방향에 바꿀 수 있었던 볼 색깔이 있었더라도 이 볼은 색깔을 바꾸지 않고 차례가 넘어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 스스로 어, 게임을 진행하면서 기존에 놓인 공과 본인이 새로 놓은 공을 기준으로 하여 가로, 세로, 대각선 방향으로 어떠한 곳이 볼의 색깔이 바꿀, 바뀔 가능성이 있는지 스스로 탐색하게 하는 연습 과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어, 지금은 초록색 볼이고요. 초록색 게임자는 이렇게 끝에 놓아서 지금 같은 경우에 이 볼은 대각선 방향으로도 초록 시작, 초록 끝 사이에 공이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바꿀 수가 없게 됩니다.
빨간색 게임자는 이렇게 놓아서 가운데 세 개가 바뀌고요. 네. 노란색 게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놓은 공과 끝점 사이 끼어있는 모든 공을 노랑으로 바꾸게 됩니다. 네. 파란색은 잘 보시면 이게 금방 놓았던 공이고 이 볼을 기준으로 하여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파란색을 찾게 되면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물론 중간에 파란색이 또 위치해 있지만 항상 그 볼 색깔을 바꿀 때는 지금 첫 기준 시작점에서 가장 멀리까지 떨어져 있는 이 볼과 동일한 색깔을 파악한 후 여기 사이에 있는 모든 색깔이 파랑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때 반드시 이 파랑부터 가운데에 껴있는 파랑까지 색깔을 바꾸지 않는 실수를 반드시 끝에 있는 파랑 기준선까지 해서 가운데 있는 모든 색깔을 파랑으로 바꿀 수 있도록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초록 색깔은 이렇게 놓아서 여기 시작점, 저기 끝점, 대각선. 그래서 이 중간에 있는 모든 볼의 색깔이 초록으로 바뀌게 됩니다. 빨강은 이렇게 놓고요. 이렇게 시작점과 끝점까지만 빨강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이쪽에 내려놓아서 대각선 방향으로만 한 개의 볼 색깔을 바꿀 수 있습니다. 빨간색 게임자는 지금 이쪽에다가 볼을 내려놓을 건데요. 빨간색 게임자의 볼은 지금 이 위쪽 방향으로 빨강과 빨강 사이에 볼 색깔 변경, 그리고 이렇게 이 빨강과 끝점 빨강 사이에 있는 볼 모두 빨강으로 바뀌게 됩니다. 노란색 게임자. 노란색 게임자는 지금 볼을 놓은 점을 기준으로 하여 가로, 세로, 대각선 방향으로 대각선만 일치하기 때문에 이 하나만 바꾸게 되고, 이때도 물론 아이가 발견을 하고 선생님 여기 바꿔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한 경우에만 노랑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네. 지금 이 파랑은 이렇게 위쪽 방향으로 끝점 사이에 있는 네 개의 색깔이 바뀌게 되고요. 그리고 대각선 방향에서 시작과 끝점 변경. 그 다음 초록색 게임자는 이렇게 내려놓아서 지금 이 볼을 기준으로 했을 때 초록색 게임자는 가로 세로 방향 그리고 대각선 방향에도 바꿀 수 있는 색깔이 하나도 없게 됩니다. 노란색 게임자는, 아, 빨간색 게임자는 음, 이렇게 놓아서 네, 이 빨강은 끝점 빨강 사이의 모든 것을 빨강으로 바뀌게 되고요. 이 빨강은 대각선 방향으로 빨강을 바꾸게 됩니다. 자, 노랑을 보시면 이 노랑은 지금 여기 시작점, 기준점이 되는 노랑에서 이렇게 끝점도 지금 노랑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중간에 있는 노란색 볼이 모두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파란색. 네. 파란색 볼도 자, 이 볼을 기준으로 하여 이쪽 방향 그리고 대각선 방향 모두 색깔이 바뀌게 됩니다. 네. 다음 초록색 게임자는 볼을 이쪽에 내려놓았고요. 이쪽에 내려놓은 초록색 볼 기준으로 대각선, 초록, 초록, 초록으로 바뀝니다. 빨간색 게임자는 이렇게 내려놓아서 이 지금 한 줄을 모두 기준점부터 저기 아래에 있는 끝점 빨강 사이를 모두 빨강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 노란색 볼 게임자는 이쪽 방향 그리고 이쪽 방향, 대각선 방향을 모두 보았을 때 대각선 방향만 바뀔 수 있는 상황입니다. 파란색 게임자. 네. 파란색 게임자는 지금 이 기준점을 하여 대각선 하나, 그리고 이렇게 세로 방향 하나. 네. 그 다음 초록색 게임자. 초록색 게임자는 이렇게 놓아서 대각선에는 바꿀 수 있는 색깔칩이 없지만 이렇게 세로 방향으로 시작점과 끝점 사이 모두 초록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빨간색 게임자는 이곳에 내려놓아 가로 방향, 그리고 이렇게 대각선 방향, 그리고 또한 이쪽의 대각선 방향. 네. 세 가지 방향으로 색깔이 바뀌게 됩니다. 노란색 게임자는 이렇게 시작점과 끝점을 기준으로 노란색 한 개가 색깔이 바뀌게 됩니다.
파란색 게임자는 세로 방향, 시작점과 끝점 사이에 모두 파랑으로 바뀌게 됩니다. 초록색 게임자는 음, 이곳에 볼을 내려놓아 이쪽 방향, 그리고 대각선 방향, 이 시작점과 저쪽 끝점까지 기준 사이에 있는 모든 색깔을 초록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빨간색 게임자는 볼을 여기에 내려놓았고요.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시작점과 물론 가까운 거리에 빨강이 있긴 하지만 끝까지 살펴보았을 때 마지막 점에 있는 빨강을 사이로 모든 색깔이 바뀌게 됩니다. 노란색 볼은 지금 가로, 세로 대각선에 바꿀 수 있는 볼이 하나도 없게 되고요. 파란색. 파란색 볼은 지금 대각선, 이쪽 방향 대각선 색깔이 바뀌게 되고, 그리고 이렇게 가로 방향 파란색과 파란색 사이 색깔이 바뀌게 됩니다. 음, 초록색 게임자는 이렇게 가장자리에 놓아 가로 방향, 그리고 대각선 방향, 그리고 세로 방향. 빨간색 게임자는 볼을 이곳에 내려놓습니다. 지금은 대각선, 가로, 세로에 바꿀 수 있는 색깔집이 없습니다. 자, 이 노란색 게임자는 대각선 방향에는 바꿀 수 있는 색깔 볼이 없게 되고 이쪽 방향으로만 사이에 있는 노랑만 바꿀 수 있습니다. 파란색 게임자. 네, 이 파란색 게임자는 대각선 그리고 가로 방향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초록색 게임자는 게임볼을 이곳에 내려놓아 가로 방향, 네, 변경. 빨간색 게임자는 볼을 이곳에 내려놓아서 자, 대각선 방향에 바꿀 수 있는 칩이, 아, 볼이 하나도 없게 되고, 그리고 가로와 세로 방향에도 하나도 없게 됩니다. 노랑. 노란색은 이쪽 방향으로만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시작점과 끝점을 기준으로 한 대각선 방향에서 사이에 포위되어 있는 볼을 색깔을 바꿀 수 있습니다. 파란색. 네, 파란색 볼은 대각선, 여기가 끝점이기 때문에 사이에 있는 볼은 모두 파랑으로, 그리고 이렇게 파랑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초록색 게임자는 이곳에 볼을 내려놓고요.
<clears throat> 지금 보시면 초록색은 이렇게 대각선 방향 시작점과 끝점 사이 모두 <clears throat> 초록으로 바뀌게 됩니다. 빨간색 게임자는 볼을 이곳에 내려놓아 근접한 볼이 없기 때문에 대각선과 이쪽 방향을 바꿀 수가 없고 여기도 빨간 색깔이 없어 바꿀 수가 없게 됩니다. 노란색. 자, 노란색 볼은 이렇게 사이에 있는 노란 색깔 변경. 파란색. 네. 파란색 볼은 자, 이렇게 세로 방향 두 개 변경 가능하고요. 대각선은 더 이상 바꿀 수 있는 볼이 없으며 가로 방향은 끝점까지 이 색깔이 바뀌게 됩니다. 초록색은 이곳에 내려놓습니다. 그래서 바꿀 수 있는 곳이 없게 되고 빨간색 볼은 음, 이곳에 내려놓아 대각선 그리고 가로와 세로 방향 바꿀 수 있는 볼이 없게 됩니다. 노란색 볼은 대각선 방향으로 우선 이렇게 두 개를 바꿀 수 있으며 자, 이렇게 가로 방향 끝점 사이에 있는 모든 볼이 노랑으로 포위당하게 됩니다. 파랑, 파란색 볼은 대각선, 그리고 초록색, 아, 그리고 여기 이렇게 세로 방향까지. 네. 초록색 볼은 이쪽에 내려놓아 자, 우선 이렇게 하나, 그리고 또한 이렇게 셋, 그리고 대각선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자, 가로 방향에는 바뀔 수 있는 게 없고 빨강은 이렇게 내려놓아 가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네, 마지막 공인데요. 노랑. 노랑은 지금 대각선 방향으로 이렇게, 그리고 가로 방향으로 이렇게 모든 볼의 색깔을 노랑으로 바꿀 수 있게 됩니다. 자, 파란색 마지막 볼. 네, 파란색은 세로, 그리고 대각선은 이렇게, 그리고 이쪽 방향은 없게 되고 초록 색깔은 이쪽에 내려놓아 가로, 세로, 대각선에서 변경할 수 있는 볼이 없으며 마지막 빨간색 볼은 남은 공간에 놓게 돼요. 자, 빨간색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네, 모두 빨강으로 변경.
그리고 빨강으로 변경. 대각선을 변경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더 이상 볼을 놓을 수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이 상태에서 게임이 종료되게 됩니다. 이때 어, 표면상으로 위에서 내려다보았을 때 각 구슬의 색깔이 몇 개인지 개수를 세어 가장 많은 색깔 볼이 윗면으로 향한 게임자가 그 라운드에 승리하게 됩니다. 네, 이상으로 롤릿 게임 방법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